오늘은 광명시 평생학습관에 CCTV 모니터링 지도사 교육차 왔습니다. 이분들이 이번 자격증을 취득한 다음 통합관제센터에 근무할 계획으로 오늘 교육에 참석을 하였습니다. 오다 보니 버스 이거 있더만 이거.
네.
지금 덕분에 캠페인 하고 있어가지고 네, 존경합니다라는 의미입니다.
예. 사실 저는 이제 어디서 왔냐면은 강북구 미아 사거리에서 왔어요. 이거 오는데 시간이 1시간 반 걸려서 오늘 끝나고 또 1시간 반 걸려서 또 집에 가게 됩니다.
너무 멀리서 오셨어요.
예.
네, 너무 멀리서 다들 놀라셨어요.
근데 솔직히 뭐 강사료도 얼마 안 돼요. 진짜로. 네, 안 되는데 여러분께서 이렇게 하고자 하는 그 열정이 느껴져서 이건 뭐 당연히 가야 된다. 저 혼자만 온 게 아니라 또 우리 이제 보조 선생님들까지 다 모시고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써서 보여주거나, 네네.
써서.
네, 써서
그렇지. 뭐 말은 못하지만 말은 못한다 하더라도 뭔가 그 다급한 상황을 이제 뭔가를 표시를 해야지.
그러면요.
성능이 너무 좋아서 줌인 기능이 있잖아요. CCTV 있잖아요.
줌.
그러니까 이제 CCTV도 계속 이렇게 이제 주변 요즘
이 마포대교에서 사람들이 제일 투신을 많이 해요. 투신 자살.
바빠.
그래서 순환구조대가 밑에서 그 사람들을 구조하기 위해서 딱 지키고 있는 거예요. 주민들이 해달라고 하는 민원 제일 첫 번째가 CCTV 설치해달라. 이게 제일 많아요. 제일 많아요. 그래서 앞으로 CCTV가 계속 늘어날 거고, 그리고 현재 있는 것이 점점 아주 이제 고성능으로 더 좋은 걸로 바뀌게 돼요.